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요즘 업로드 주기가 좀 뜸해졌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존나게 바쁘기 때문입니다. 기획도 없어서 흑흑. 사실 이번 주도 쉬어가려고 했는데 영상 올리자마자 찾아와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여러분의 댓글을 읽고 싶어서 시간 쪼개서 만들어봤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시작할게요. 모모즈미체 유닛이 아니더라도 홀리드 뽑게 된다는 그 가챠. 이게 삼성인지 사성인지 분간이 안 간다는 그 가챠. 이번에 컬 레전드로 뽑혔더라고요. 제가 또 유사 가챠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월클 갈겨줘야죠.
みんな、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
흠, 스타트 개똥망이군요. 괜찮습니다. 유사 가챠 유튜버는 고작 이 정도 망한 차에 흔들리지 않아요.
え？
이런 씨발. 아, 아닙니다. 저 화 안 났어요. 칠십 연을 처먹고 나오는 사성은 과연.
焼けた焼けた。みんなで食
크크흐흐. 아, 저 화 안 났습니다. 크크 진짜임. 저 멘탈 은근 단단하다고요. 하하.
べ、
확정에서 한 개는 먹을 수 있겠지.
素晴らしい景色だな。
아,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세카 가챠를 해볼 건데요. 흐흐.
私の意見を言わせてください。
하.
に、こに。
아, 진짜 보여주나? 픽업 하나도 못 먹으면 가챠 유튜버 가오가 안 산다.
私は絶対飛び越えてみせる。
안녕하세요. 찐따 인사 몰입니다. 씨발.
何か雫のためにできることは。
턴차의 기.
응, 그딴 거 없어.
그거 아십니까? 곧 프세카 한섬 나온답니다. 처음에 한섬 나온다는 소식 듣고 좋아했는데요. 마치 어릴 때 컴퓨터실에서 파워포인트 기본 폰트로 글씨 집어넣은 것도 아니고 존나게 절망스러운 폰트와 마주했을 때 제 심정을 아십니까?
저거 트윗 올라오자마자 폰트로 욕 존나게 처먹고 폰트 변경 공지 올렸더라고요. 바뀐 게 훨 낫더라. 이제 희망이 좀 생겼습니다. 왜냐면 제가 미즈아키 에나이 이치카나 아키네네 마우에무 등 커플링이 아닌 조합 에어리어 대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아는 일본어는 꼴랑 히라가나 가타카나랑 크소, 저토 오니짱, 오마에, 하이 고슈진사마, 키미노 나마에와, 붓코로스, 코노세카이 같은 게 쓰잘데기 없는 십덕 일본어밖에 없거든요. 드디어 제대로 읽을 수 있다니 기쁩니다. 아, 그리고 사전 예약하면 보상 준다니까 예약하세요. 링크 댓글에 고정해 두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충성.